봉이 아니라 한라조입니다. 저희가 여러분을 만나게 된 것은 교육 혁신을 우리가 일구어낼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가지고 저희 한라조는 몇 가지 시행령을 여러분에게 선언합니다. 첫 번째, 교육감 선거 천 원만 있으면 해결할 수 있다. 여러분이 교육감 선거를 해야 된다는 이야기는 하지만 어떻게 무엇을 해야 될지를 잘 모르시죠? 천 원을 가지고 선거위원단이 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뽑고자 하는 교육감을 뽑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렇게 하는 거는 단지 내가 회원에 가입만 하는 것들이 아니라 페이스북, 그 다음에 에스엔에스, 그 다음에 내가 갖고 있는 모든 블로그와 네트워크를 통해서 우리가 함께 연대하고 있음을 슬로건화 합시다. 그리고 두 번째, 가칭 한라 청소년 교육 네트워크를 구축하자고 하는 것입니다. 저희는 지금 현재 많은 컨텐츠 자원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 모신 여러분이 바로 컨텐츠입니다. 우리가 바로 자원입니다. 이 자원을 이 자리에서 우리끼리 교환하는 것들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청소년들에게 나누어질 수 있는 청소년 네트워크를 구축하여서 지역에서 방과 활동을 하거나 도서관에서 활동하는 분들에게 우리가 강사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우리가 물적, 심적 또는 정신적 지주가 되고 단지 그것만이 아니라 함께 동참해서 함께 나가는 겁니다. 우리는 전국 조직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필요한 곳에 우리가 함께 동참하는 교육 네트워크를 구축하자는 것입니다. 이걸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면요. 한마디로 말해서 교육감을 바꾸는 천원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괜찮아요. 빨리 하세요. 시간 가.
네. 한라교육혁신 청소년 네트워크 전국적인 인프라를 구축하여 지역 방과후 도서관 재능기부 물적 심적 네트워크를 구축하자. 세 번째, 교육혁신 박람회 고추 공청회를 저희 아, 떨리네요.
아,
<laughs> 개최하자. 이거는 교육혁신 실천회를 열어서 지금 여러분에게 제이의 서귀포 혁신 포럼에 제안하고 싶습니다.
예.
그래서 다음에 만났을 때는 우리가 그냥 만나는 것이 아니라 교육혁신을 위한 박람회 공청회를 열어서 실천 좋은 사례들을 나누고 또 그 안에서 교육의 본질들을 서로 소통하고 나눌 수 있는 기회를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는 저희가 이렇게만 만나는 것이 아니라 인터넷상에서 인터넷 카페를 교육혁신의 전폭적인 네트워크로 구축하자는 것을 저희는 제안해 드리고 싶습니다. 저에게 빨간 스티커를 붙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일 분 남았는데 빨리 끝내줬어요. 짧고 강렬하게. 자.
산청, 지리산 산청, 산청, 지리산 중산리 산 일 번지에 숲속학교 지리산이 시작되어 있습니다. 대나무 비었습니다. 그 제로 에너지의 건축도 해야 되고 선생님들로 다 교장 선생님들 오셔야 됩니다. 예, 지리산 중산리 산 일 번지 대운중학교 수석학교.
아니, 선생님은 지금.